까지 같이 하는 남자
우리나라 최고 시청률 애니 탑텐 십이 베르사유의 장미. 와, <laughs> 뭐냐 이게? 아, 나 이거 안 봤어요. 근데 나는 이거 기억이 안 나. 나 이건 안 봤고. 달려라 부메랑. 이게 우리는 챔피언의 아버지 같은 만화예요. 어. 이때부터 조금씩 미니카를 사는 애들이 늘어났어.
만나지만 욕심이 많아. 아직 결혼까지는 생각하지 않아. 그와의 만남은 일 년이 다 돼가지만 전혀 심각하지는 않아.
달려라 부메랑.
단지 연애까지만이라고
와, 슈퍼 그랑조 이거 장난 아니지. 그랑조 지금 봐도 명작일 것 같아. 이거는 브금이 대박이지. 이건 내가 봤을 때 그랑조 소환을 봐야 돼, 님들. 어... 이게 대박이지.
마법총 발사! 음악 사라무 번개전사 슈퍼 그랑조! 자, 간다!
와, 이 시절에 이 정도면은 진짜 작화 갈아 넣은 거지, <laughs> 님들. 이 시절에 얘가 내가 알기로 저런 그 총이었고, 얘가 팽이였나? 얘가 팽이였나? 그러, 그리고 한 명이 활인데, 팽이는 물속에서 하면, 아, 얘가 활이네. 맞네. 얘가 활인데, 활은 그냥 공중에 쏘면 되거든요? 다 각자 지형이 있어야지 소환을 할 수 있단 말이야. 얘는 물이 있어야 되고. 근데 활은 그냥 공중에 쏘면 되는 것 같지만 동굴에 있으면 안 돼. 하늘이 없기 때문에. 어.
생각하지. 그 이유는 누가 봐도 좀 기우는 그의 형편 그리고 주머니보다 가벼운 그의 성격 함께 맞는 두 번째 칼.
그걸 조로, 야, 조로 그거 아니냐? 나 모르겠다 이거는. 너무 어렸을 땐가봐.
불안하게도 아무런 소식이 없어.
크랑조 구십이 년인데 기억이 나네.
그날이 한참 지나도 조바심에 해군자가 진달 뒤에 지난 슈린 두 개 눈앞이 컴컴해 걱정.
진짜 구십일 년생이라 이거는 몰라요. 이런 게 있었다라는 것만 알지. 와, 나 이거 보고 울었잖아. 포켓몬스터 보고 울었어요.
유튜브를 광고 없이 즐기고 싶다면 유튜브 레드.
와, 이거 포켓몬스터 빵까지 장난 아니었지. 저거 진짜 잘 사는 애들은 그 빵 안 먹고 실만 모은 애들이 있었거든요. 실만 빼고 빵 버리려는 애들? 그런 애들 있었지. 아주 나쁜 놈들이야. 이때 막 고오스 빵부터 해가지고 빵 종류도 되게 많고 진짜 맛있었어. 저는 고오스 빵이랑 로켓단 빵 많이 먹었어. 포켓몬스터 뭐 근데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포켓몬스터 그 초반에 어느 정도 진행하다가 다시 일 화부터 했던 거 알아요? 그 갑자기 일 화부터 했던 거? 뜬금없이? 어, 그때 개 얼탱이 없었는데 어린 마음에 그때 어? 디씨 이런 거 있었으면 바로 욕 써, 써 제꼈지. 그리고 이거 보고 울었던 게 그 버터플 떠나보낼 때 너무 눈물이 나더라고. 와. 폴리곤 때문에 애, 애기들 난리 났다고? 왜? 아, 눈뽕 때문에. 아, 그 발광 장면 때문에 애기들이 봤을 때 놀랬구나. 아, 그 이유였구나. 아유, 몰랐어요. 나는 그냥 돈 벌려고 다시 일 화부터 튼 줄 알았어. 아, 그것 때문에 그랬던 거구나. 아, 애들이 막 발작했다고? 아이고.
삼성맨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이때부터 약간 세라복에 대한 로망이 생겼던 것 같아.
형 나 출근 중이야. 응원 좀 유유.
아유, 힘내라. 아유, 휴일인데. 와, 이때, 음. 변신할 때 장면이, 어.
야, 피구왕 통키 이거 게임도 있는데. 어렸을 때, 그, 어렸을 때니까 하는 얘긴데, 불법 에뮬레이터로 할 수 있는 통키 게임이 있었어. 지금 생각하면 그게 불법이지만, 그 야후에서 검색하면은 막 게임 다운받을 수 있었단 말이야. 어. 야, 뭐, 시, 뭐 신고야. 어, 언제적인데 그게. 그거 공소시효 지났어요. 예? 공소시효 지났습니다. 신고하십시오.
기철 이패드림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laughs> 근데 이거 아버지 나중에 살아있다며. 선발 봐서 돌아가신 거 아니라는데? 나중에 나온다던데? 아, 이게 아닌가? 이거 봐, 불꽃슛이랑 이거 얘네보다 한 학년 높은 애들 덩치 존나 크잖아.
원작에선 아빠 안 죽고 훈련 갔다옴.
어. 덩치 장난 아니잖아요.
밤을 지새 우네 마음은 계속 급해. 혼자는 수습을
운동장에서 불꽃슛을 던지는 아이들이 많았다. 왜 그거 안 나오냐? 주라기 월드컵. 와, 슬램덩크 진짜 장난 아니지. 저는 이거 만화책으로도 엄청 많이 봤, 한 다섯 번 봤을걸?
뜨거운 코트를 가르며 너에게 가고 있어. 우리 함께한 맹세 위에 모든 걸 걸 수 있어.
근데 제가 알기로 슬램덩크 원래 약간 단편으로 하려고 그랬는데 생각보다 인기가 좋아가지고
힘든 시간들이지만 난 웃을 수 있어.
더 그렸다고 하는데, 슬램덩크 내가 봤을 때 되게 아쉽게 끝났잖아요. 그래서 더 레전드였던 것 같아.
언제까지나 나를 믿고 사랑할 내가 있잖아.
그래서 더 레전드야. 더 질질 끌었으면은 재미없었을지도 몰라.
저기 환호하는 사람들 속에 너의 시선을 느껴.
그래가지고 너무 그런 만화가 어딨어 세상에. 당연히 우승을 하고 끝내야 되는데.
바로 지금이
그래서 더 좋았던 것 같아. 다른 만화랑 다르고 항상 이기지 않고 질 때도 많고 지지만 또 배우고.
함성을 향해 하늘을 향해 던져. 내가 있어. 가슴 벅찬 열정을 끌어안고 박차올라 외치고 싶어.
와, 이거 무적 파워레인저 나는 잘 기억 안 나. 난 이거 말고 벡터맨밖에 기억이 안 나. 벡터맨. 어. 그 이글 타이거 거. 이건가? 한국판이거든 이거 벡터맨이.
뭔가 심상치 않은 일이 생긴 거야. 어둠 속에 숨어있는 적의 무리, 아름다운 녹색의 지구를 침범하려 해.
와, 이거 슈퍼보드. 침범하려 해.
이거 나중에 게임으로도 나왔고, 이게 삼장법사, 이제 손오공, 사오정, 저팔계인데, 와, 진짜 명작이다 이거. 와, 최고 시청률 보소. 아, 이거 한국 애니메이션이구나. 와, 국산이구나. 근데 왜 그거 안 나오냐? 해모수, 라젠카 이런 거 왜 안 나오냐 님들? 탑블레이드나? 순위가 낮았나? 우리는 챔피언 그런 거 왜 안 나오냐? 두치와 뿌꾸, 배추도사, 무도사 그런 거 왜 안 나와?
You can make me high. You can make me fly. 자꾸 보고 싶어서 듣고 싶어서 갖고 싶은 너의 모든 그 You're my wonderland.